안녕하세요. 바이크 스테이션입니다. 오늘도 역시 차량 소개 영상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극강의 가성비 퍼포먼스 네이키드입니다. 바로 BMW 에프 구백 알인데요. 왜 가성비냐 하면 신차가 천사백만 원으로 직렬 이 기통 팔백구십오 씨씨 엔진에 준 미터급 네이키드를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이크 스테이션에서 판매 중인 이 에프 구백 알은 이십일 년식에 만 삼천육백칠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일 인 차주 차량이며 이노브 이 채널 블랙박스, shade 사이드 박스, 유에스비 포트, tandem 시트 카울까지 옵션으로 달려 있습니다. 백오 마력의 구십이 토크를 발휘하는 엔진으로 부족함 없는 출력, 팔백십오 밀리미터라는 무난한 높이의 시트고 up down quick shift, dynamic damping control system, 마지막으로 슬리퍼 클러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조향이나 주행에 있어 조작이 쉽고 직렬 이 기통 덕에 주행감도 좋은 차량이라 생각됩니다. 사천오백 알피엠부터 강한 토크감을 느낄 수 있는 에프 구백 알은 말 그대로 재밌게 타기 위한 바이크인 것 같습니다. 에프 구백 알의 차량 가격은 팔백오십구만 원입니다. 자세한 상담은 공일공 이팔구일 칠칠공육으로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바이크 스테이션이었습니다.